좀 이상한데? 50.7kg. <laughs> 여러분, 필수 코스입니다. 필수 코스. 어제 결국 저녁에 치킨까지 시켜 먹고 이틀 동안 진짜 거의 한 12,000칼로리 섭취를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많이 보셨죠? 제가 자주 먹는 건데 꾸준히 먹어본 결과 추천을 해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게 기분전환이라고 생활약방이라는 곳에서 나온 제품인데 확실히 먹고 나서 그 다음날이면 얼굴 라인이 조금 또렷해요, 아침에. <laughs> 어제 그제 그렇게 많이 먹어놓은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치팅데이들 때도 다 그랬지만 원래는 진짜 막 퉁퉁 붓거든요. 제 치팅데이 영상이나 그런 거 보시면은 먹고 나서 바로 이제 막 자고 일어난 모습 보면 엄청 부어있잖아요. 근데 이거 먹고 이제 한숨 자면은 조금 이게 또 화학물 부형제 같은 건 안 넣었으니까 더 좋고, 그리고 일반 환보다 환 크기가 작아요. 그래가지고 알약 같은 거 못 먹으시는 분들도 좀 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다 먹었네요. 보여드렸어야 됐나? <laughs> 어떡하지? 하나 더 까기 좀 아까우니까. 어쨌든 환이 되게 작아요. 일반 크기, 일반 환 제품들보다 한 4분의 1 정도 크기인 것 같아요. 되게 조그만하고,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먹고, 자기 전에 한번 먹고, 그 다음에 식전 식후 관계없이 한두 포 정도 더 먹어서 하루에 세네 포 정도 먹는데, 그렇게 많이 드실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사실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만 비트랑 모링가랑 호박 같은 제품들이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예전에는 이제 붓기 빼겠다면서 호박즙 같은 거 들고 다녔는데 호박즙이 막 이만하잖아요. 팩이 한 팩에. 그리고 액체고, 그래서 이제 되게 가지고 다니기가 힘들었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한 포 이렇게 딱 돼 있으니까 그냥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래서 제주도에도 이번에 그 조그만한 가방 안에 그냥 넣어가지고 갔거든요. 근데 진짜 휴대성이 편한 거는 짱! 제가 이거는 거의 한 꾸준히 한 몇 달 정도 섭취를 하고 있는데 그 전에 비해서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안 먹기 전보다는 확실히 이런 자고 일어나서의 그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또 밥 먹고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지금 운동 갔다 왔고 점심은 이렇게 먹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퀴즈노스에서 시킨 리코타 치즈 샐러드인데 리코타 치즈는 조금 한 3분의 1 정도는 덜어내서 먹을 거고요. 토마토는 추가했고 그 다음에 닭가슴살 요건 100g인데 요거 어떻게 구워야 하는지 왠지 물어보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면 저는 요거 냉동 상태로 바로 돌렸거든요, 오늘은. 근데 되게 잘 구웠죠? 요렇게 구우면 굽네 치킨 맛이 나요. 어쨌든 이렇게 먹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데우고 있는 거는 물 데우고 있고 얼그레이랑 같이 먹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 먹고 아빠랑 4시쯤에 그 헬스장 가서 하체 운동 한 번 더 할게요. 안녕! 여러분들 운동 가기 전에 요거 한 봉지 먹고 갈게요. 운동 다녀올게요.
여러분 <laughs> 저녁도 이렇게 먹을게요. 아까 그 리코타 치즈 샐러드 시킨 거 최소 금액이 안 돼가지고 2개 시켰거든요. 그래서 저녁도 똑같은 거 먹겠습니다. 여기에 닭가슴살 100g. 잘 먹겠습니다. 49.2kg. 오늘의 아침 이렇게 먹을게요. 풀빵도넛 시나몬 모카 맛입니다. 오늘의 점심 이렇게 먹겠습니다. 100g 100g이에요. 맛있겠다. 얘는 같이 구웠어요. 잘 먹을게요. 운동 가기 전에 이렇게 먹겠습니다. 60g 100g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아, 요거 위에는 치즈고 에어프라이기에 같이 구웠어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7시고 저 PT 수업 받고 올게요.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마지막 저녁입니다. 이렇게 먹을 거고 100g 100g이에요. 근데 여러분 보시면 지금 시간이 10시예요. 근데 저는 너무 늦은 시간이어도 무조건 운동 후에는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먹고 바로 자는 한이 있어도 어느 정도는 이제 당이랑 나트륨은 조금 제한한 상태에서 밥을 먹기 때문에 저는 뭐 간헐적 단식이라든지 그런 거는 따로 하지는 않아요. 우선 잘 먹겠습니다. 48.3kg. 48.5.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이고 아빠 아빠랑 등산 왔는데 제가 가는 곳보다는 좀 더 가파른데 그래도 뭐 괜찮아요. 여러분 거의 다 왔는데 올라가는 게 너무 가파라서 내려오질 못할 것 같아요. 어떡하죠? 등정 완료. 올라왔는데 몇 시간 걸렸지? 1시간 반 걸렸어요, 여러분. 이제 내려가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먹을게요. 아빠랑 등산 갔다 와서 닭가슴살 샐러드에다가 요거 추가했어요. 깔끔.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닭가슴살 굽는 거랑 고구마 굽는 거 엄청 많이 물어보셔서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닭가슴살은 지금 원래 잠깐만요. 요거를 먹고 있고, 요거는 냉동 상태로 오기 때문에 먹기 하루 전에 냉장고에 넣어놔서 해동을 시켜주시면 되고, 제가 오늘 깜빡하고 해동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두 개를 한 번에 돌릴 겁니다. 요렇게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저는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는 걸 좋아해서 에어프라이기에 돌릴 거고, 에어프라이기는 이거네요. 180도로 10분 먼저 데워주고, 그 다음에 상태 보고 알맞게 익었으면은 뒤집어서 160도로 10분 또는 180도에 10분 이렇게 데워주면 돼요. 저는 두 덩이니까 180도로 10분 한 번 더 돌릴게요. 고구마는 요만한 건데 200g 정도 돼요. 우선은 여기다 이렇게 넣고 물을 이렇게 자작하게 받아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 저는 에어프라이기 저거 하나만 돌리는 것도 굉장히 귀찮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고, 고구마는 그냥 정말 집 앞에 있는 그냥 대형마트에서 이렇게 500g씩 사와요. 500g이면은 하루에 한 200g씩 먹으니까 이틀, 이틀 반 정도 먹고, 이렇게 해서 이게 그람수에 따라 조금 다른데 저는 전자레인지에 넣고 우선 3분 30초 해주고 뒤집어서 한 3분 정도? 200g짜리는 그렇게 하고 300g짜리는 한 합해서 6, 7분?
100g짜리는 한 3, 4분 정도 해주는 것 같아요. 상태 보고 계속 돌려주는 편입니다. 전자레인지 너무 더럽다. 여러분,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머리가 많이 길었죠? 이번 영상에서 처음 얼굴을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화장을 하긴 좀 그렇고 우선 렌즈랑 비비는 발랐어요. 제가 요새 생각이 좀 많은데 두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이제 첫 번째는 요새 급찐급빠라는 그 타이틀을 두고 많이 먹고 단기간 안에 빼고 하는 모습을 되게 자주 보여드렸어요. 제가 생각해도. 근데 그게 뭔가 의도한 바는 아니고 3만 구독자분들 그 치팅을 시발점으로 입이 조금 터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상황이 좀 겹쳤어요. 연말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겨울이다 보니까 조금 식욕도 많이 돌고 그리고 또 이제 대자연도 <laughs> 시작이 되고 뭔가 제가 스스로 저에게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일들이 조금 생겨서 정말 의도하지 않게 조금 먹었는데 먹었으니까 당연히 빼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제 어찌 보면은 진짜 급진급빠의 느낌으로 다이어트를 했어요. 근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를 왜 너무 많이 쓰는데? 제가를 너무 많이 쓰죠? <laughs> 제가 이 <laughs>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거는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 그리고 좋은 영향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개설을 했는데 엊그저께 이제 구독자분께서 장문의 메시지를 하나 보내주셨어요. 그게 어떤 내용이었냐면 급진급빠라는 타이틀을 두고 폭식과 그리고 과한 운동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게 맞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계속 노출을 하는 거냐. 그거는 좋지 않은 방법인데 영향력 있는 유튜버가 그렇게 해서 되겠느냐.
What this is saying is
또한 일반인들은 그렇게 강도 높은 운동을 따라할 수 없다.
that just as you don't know how you manage to be conscious, how you manage to grow and shape this body of yours,
그거를 조금 이제 강요하는 그런 영상들이 맞다고 생각하시나요? 라고
That doesn't mean to say that you're not doing it.
연락이 오신 거예요.
Equally, you don't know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진지하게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봐도 약간 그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how the universe shines the stars, constellates the constellation, and galactifies the galaxies.
이제 과식 후에 과식을 조금 강요하고 그 다음날 좀 과하게 안 먹고 과하게 운동하는 거를 강요를 한다, 뭐 약간 이런 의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You don't know. But that doesn't mean to say that you aren't doing it in just the same way as you're breathing without knowing how you breathe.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니까 제가 급찐급빠의 영상을 통해서 하고자 했던 말은 <laughs> 연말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식단에 약간 강박 같은 그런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전전긍긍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제 구독자분들 중에. 근데 그런 분들께 하루 정도 그렇게 먹는다고 절대 바로 살이 되지 않고 다시 원래의 패턴대로 돌아간다면 금방 빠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건데 약간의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싶은 건 다음에 이런 운동을 하세요를 저만큼 운동을 하고 저만큼 먹으세요가 아니라 원래 했던 그 식습관과 운동의 그 패턴으로 돌아가세요의 의미였어요. 이제 운동을 얼마나 하느냐는 개개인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운동을 저보다 더 오래 했던 분들은 저만큼의 운동을 한다고 해서 그게 뭔가 엄청 힘들지 않으시겠죠? 근데 운동을 오래 하지 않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저 정도의 강도로 운동을 한다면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적게 먹고 더 많이 운동하세요의 의미가 아니라 평소에 했던 대로 대신에 조금의 이제 클린한 식단으로 돌아와서 식단을 하시고 유산소도 조금 더 하세요. 약간 이런 의미였지, 너무 하루 종일 굶고 운동하세요, 바로 뛰세요, 이런 의미는 전혀 아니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급찐급빠를 제가 통해서 지금 1월 동안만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을 과식을 하면서 과식을 좀 했는데, 이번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점점 빠지는 게 더뎌져요. 그 말은 점점 더 진짜 살이 붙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을 빼는 게 점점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했지만 이번을 계기로 제가 경험한 결과 너무 길게 치팅데이라는 이름 하에 자극적인 음식을 오랫동안 섭취를 하게 되면 식단으로 돌아오는 것도 너무 힘들고 운동도 솔직히 효율이 잘 안 나요. 힘들더라고요, 여러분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자극적이고 그런 음식은 길게 안 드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일반식을 했을 때보다 훨씬 더 자극적인 음식을 자주 또 많이 먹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그때보다 더 살이 찌겠죠. 그걸 요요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조금 적당히 많이 먹고 <laughs> 빨리빨리 원래의 식습관으로 돌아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의도는 이랬어요. 제가 이게 말을 잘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그런 의미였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몸무게. 몸무게를 제가 매일매일 재서 영상에 공유를 하는데 제가 몸무게를 매일매일 잰 지는 7년 정도 됐어요. 근데 그게 학창시절 때부터 그냥 그날 하루에 내 몸무게가 궁금해서 습관처럼 쟀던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일어나서 핸드폰 확인을 한다든지 일어나서 물을 한 모금 먹는다든지와 같은 맥락에 그냥 내 일상의 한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약간 몸무게 강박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생각보다. 사실 아침에 몸무게가 조금 늘어있거나 조금 줄어있다고 해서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크게 가져본 적은 없었는데 이제 60kg에서 45kg까지 몸무게를 쫙 뺐을 때 그때는 약간의 강박이 생겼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몸무게에 대한 집착은 많이 호전된 상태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몸무게를 매일 재지 않아도 되는데 저의 생각은 제가 브이로그다 보니까 하루하루 운동을 하고 하루하루 몸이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가 되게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차피 매일 재는 몸무게 같이 공유를 하면 어떨까 싶었거든요. 근데 그게 보기 불편하신 분들도 계시고 강박처럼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앞으로는 저도 몸무게 재는 거를 조금 줄이도록 할 거고, 일주일에 한 번씩 브이로그가 올라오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몸무게를 재서 보여드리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강박이 있어서 몸무게를 잰다기보다는 그냥 습관의 한 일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끝났고, 이제 지금 5시인데 밥을 먹고 한 1시간 뒤 한 6시 반쯤? 그때 운동을 한 번 더 나가려고요. 네, 오후에 등 운동 1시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유산소 1시간 더 타고 올 예정입니다. 저는 빨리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도 빨리 버리고 와야 돼요.
안녕! 여러분들 고구마가 어떻게 쪄졌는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잘 익었죠? 요렇게 잘 익었습니다. 그러면 <gasps> 완전 촉촉해요. 장난 아님. 야, 뜨거! 요렇게 먹겠습니다. 잘 먹을게요. 여러분 안녕. 지금은 9시고 아까 남겨둔 샐러드랑, 아, 샐러드가 아니라 닭가슴살이랑 고구마랑 사온 샐러드랑 먹을 거예요. 운동은 8시 반쯤에 끝났는데 그 샐러드 사면서 슈퍼에서 허니버터 아몬드를 살까 말까 고민을 너무 많이 해버려가지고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빨리 먹을게요. 그리고 이번 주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제가 3일 동안 보여드렸는데 이틀 내내 그렇게 많이 먹은 걸 3일 안에 다 빼는 거는 약간 무리가 있었던 것 같고, 나머지 이제 1kg는 천천히 빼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내일부터 다시 다이어트. 너무 조바심 갖지 않고, 내일 인바디도 재는 날이라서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괜찮아요. 어쨌든 다음 주에 봐요. 안녕.